논술 전형의 지원 자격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국내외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를 포함한 졸업자 또는 법령에 의하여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입니다. 총 삼백사십육 명을 모집하는 논술전형 논술시험의 일정은 위와 같으며 반드시 본인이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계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인문사회 계열의 논술시험은 총 백이십 분 동안 지원자의 논리력, 창의력, 종합적 사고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다면사고형 문제로 출제됩니다. 그리고 자연계열에선 총 백오십 분 동안 대학 수학에 필요한 지원자의 기본 학업 역량 및 논리력, 창의력, 종합적 사고능력을 평가합니다. 전체 문제 유형은 수학 육십 점, 과학 사십 점으로 이루어지며 출제 범위는 고교 교육과정 보통교과 전체입니다. 과학은 물리학, 화학, 생명과학, 지구과학 중 모집 단위에 따라 지정된 응시 과목 중 한 개 과목을 원서 접수 시 선택하여 응시해야 합니다. 논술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일괄 합산 전형으로 오직 논술시험 성적 백 퍼센트를 반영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. 이어지는 유의사항들은 포즈 버튼을 눌러 영상을 멈추고 꼼꼼히 확인해주세요. 그럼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할 그날을 기다릴게요. 안녕!